근데 나는 게임 엄청 많은데 핸드폰에. 나 유령 게임 있는데. 나 유령 게임 설치해.
이거
아, 형.
여기 있어 유령 게임. 나 이거 설치했어요. 아빠가 설치해줬어요.
진짜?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없어?
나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와.
아무도 없는데?
들어와.
애들 마스크를 안 씌워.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안녕. 우리 지호하고 소이네 집이 맞아요?
네, 맞아요.
아유, 우리 그럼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려고 이렇게 왔어요.
네.
지호 일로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자, 지호 선물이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우리 지호 선물이 여기, 지호 선물인데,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지? 아이고, 맞다. 우리 지호가 우리 아주 이제 6살 형아가 된다면서요? 어휴, 그러니까 이제 6살 형아처럼 밥도 잘 먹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는 거예요. 알겠지요? 아이, 그리고 우리 장난을 너무 심하게 하면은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장난도 조심조심히. 알겠지? 자, 산타 할아버지랑 약속. 아이, 자, 우리 그럼 이번 한번 보자꾸나. 우리 산타 할아버지랑 약속했으니까 선물이 완료. 아유, 선물 받아요. 아이고, 착해라. 자, 다음 우리 소이 오세요, 소이.
루돌프, 루돌프.
우리 소이는 너무너무 이뻐서 이 산타 할아버지가 편지를 써왔어. 아, 우리 산타 할아버지가 편지를 써왔어. 울면 안 돼? 그럼 산타 할아버지 선물을 줄 수 없어? 아이, 자, 우리 사랑스러운 소이야. 항상 건강하고 밝은 아이가 자라주렴. 알겠지요? 자, 그럼 이제 두 가지 약속을 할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랑. 아이, 자, 그러면은 먼저 밥을 잘 먹어야 돼요. 알겠지요? 밥을 이만큼 먹으면은 우리 힘이 약해지니까 밥을 많이 먹어야 돼요.
네.
얼마큼 먹는다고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엄마 아빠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될까?
말 들어야 돼.
그렇지. 역시 우리 소이 너무 똑똑하구나.
이거 알았어? 보자.
손톱 예쁘게 칠했다고.
아, 이거 이쁘게 칠했다. 산타 할아버지 잘 안 보여 지금. 아이고, 자, 어이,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그러면은 여기 있어요.
네.
길쭉한 선물 받았어.
그렇지, 길쭉한 선물을 받았어. 그리고 우리 요 편지는 산타 할아버지 가져갈게.
네.
에이, 그러고 우리 또 여기 있는 작은 루돌프 친구가 어이, 또, 어이, 그럼요.
이거 저 거예요?
편지 우리 대신에 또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자, 우리 하나씩 골라보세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옳지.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루돌프 친구는 엄마 아빠한테도 선물을 줄 거예요. 자, 우리 엄마 아빠도 앞으로 오세요. 자, 그러면 우리 산타 할아버지랑 루돌프랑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아, 이리 오세요. 아이. 자, 우리 하나 그러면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그러면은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 이제 가볼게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자, 내년에 만나요.
안녕, 오달프.
여기 굴뚝이 어딨지?
안녕, 노돌프.
굴뚝 쳤나봐.
네.
굴뚝으로 가시네. 우와, 좋겠다.
뭐 받았어, 소희?
콩지레비 요리 시간.
우와, 요리 시간?
나 이거 까줘, 엄마.
이거보다 이쪽으로 해야 돼.
이거.
우와, 이거 무슨 옷이야?
강림이잖아.
강림이다.
난 장난감인데. 나 강림이보다.
이거 어디서 샀어? 마음에 들어?
아, 소희 아까 좋아하는 모습을 안 찍었네.
봐봐, 내 말이 맞다고 했지?
응.
우와, 강림이. 아빠 봐야 돼. 우와, 우리 아들이 너무 잘 어울리겠는데?
너무 좋아?
우와. 삼촌 저 이거예요, 이거.
오, 예쁘다.
우와.
저는 내가 토끼 말한 대로 산타 할아버지가 다 알고 계셨다.
맞아.
나도 이거 게임에서 봤는데 이거 사달라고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가 알고 있었어. 나 이거 뜯어줘.
알고 있었대.